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이 있어. 자, 이렇게 있는데 다음을 만족시킨대. 야, 조용히 해봐 얘들아. x는 영과 x는 얼마? 일을 대입할 거 아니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큐 투의 얼마? 제곱 더하기 q 얼마? 아이고, 알엔인데 큐 원이구나 이거. 큐 원의 큐 원의 제곱의 합이 얼마? 영이다 이거죠. 그 다음에 큐 투의 얼마? 제곱 더하기 큐 일의 얼마? 제곱의 합이 얼마다? 영이다 이거죠. 이해되십니까? 그럼 뭘 뜻할 수 있어? Q 얼마? 영도 큐 일도 큐 이도 모두 얼마다? 영이어야 된다는 거 얘기해 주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자, 삼 차 다항식을 그러면 큐엑스 구할 수 있잖아. 그렇지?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? 일이라고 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미 이제 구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. 큐엑스가 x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. 그렇죠? 괜찮으십니까? 자, 그러면 앞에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x의 제곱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고, 그 다음에 q 플러스 일의 제곱은 x 플러스 일의 제곱, x의 제곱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, 이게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피엑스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러면 약분할 수 있잖아요, 이거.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. 그럼 뭐냐? 피엑스가 우리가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다 라고 되는 걸 구할 수 있겠죠. 자, 피엑스 구했습니다. 근데 이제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라고 했습니다. 그럼 큐엑스가 이제 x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q 다시 x죠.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라는 값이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자, 여기다가 이제 뭐만 넣어주면 돼? x는 얼마? 자, 영과 일부터 넣읍시다. 왜요? 영이 된다는 게 눈에 보이니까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영이니까 c가 얼마? 영이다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다? 영이다 라고 되죠. 그러면서 b는 얼마다? 마이너스 a다 라고 되겠네요. 마지막으로 뭐만 넣어줄까? X는 얼마? 이만 넣어주면 되겠죠. 그럼 이 곱하기 일에다가 어, 구가 되고요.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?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되고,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? 얘가 얘 얼마가 돼요? 이 에이가 되죠. a가 얼마가 되는 거야? 구다라고 되는 겁니다. 즉 알엑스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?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다가 얼마? 삼을 넣으라고 하네요. 그럼 구 곱하기 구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얼마? 팔십일에다가 오십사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.